그러면 지금까지는 약간 이제 캐나다 학교랑 그런 거에 대해서 말씀해 주셨는데 한번 생활 쪽으로 한번 학교 얘기는 좀 충분히 한 것 같고
네. 아 네. 생활적인 거.
네, 생활적으로 좀 어떤 게 있으신지. 집
솔직히 인제 이게 진짜 유학맘들은 우리가 학교를 다니는 게 아니잖아요. 학교는 애들이 다녀요. 그러니까 이 캐나다에서의 힘든 삶은 엄마들이 다 경험을 해요. 네. 정말 진짜 눈물 없이 살 수 있을 수 없는 일들이 되게 많았는데 제일 처음에 힘들었던 게 집을 구해서 들어오는 게 진짜 너무 큰 스트레스였어요. 그러니까 유학원에서 집을 이렇게 구해 줘요. 그 미리 그 한국에서 여기서 대신 봐줘 갖고 계약서 사인을 해 갖고 이메일을 보내고 뭐 그 보증금을 내고 이래서 들어오는데 예.
좀 그런 식으로
그 사진을 보고 판단을 하는 거죠.
사진만 보고 이거 거기에 사진밖에 없으니까.
예. 지도를 보고 "여긴다." 이러고. 예. 근데 그게 아니 우리가 집을 물건을 살 때도 제가 온라인 쇼핑을 싫어하는데 이렇게 집을 이렇게 온라인으로 이렇게 보고 계약을 한다는 거 자체가 좀 그러겠는데 어쩔 수 없으니까 그렇게 들어왔는데 당연히 마음에 안 들죠. 당연히 마음에 안 들었고 여기 이게 제도가 한국이랑 되게 달라요. 여기는 전세도 아니고 월세도 보증금이 반달치를 내고 한단 말이에요. 그리고 매달 월세를 내고. 그러니까 저는 근데 외국인이라고 3 달치를 먼저 내래요. 3 달치를 내고 인제 먼저 계약을 하고 뭐 예.
호텔을 세 달치를 한 번에.
원래 그러면 안 되는데 외국인이니까 저희가 레퍼런스가 없다고 인제 안 받으려고 해요, 외국인은 일단. 왜냐면 우리가 튀니까. 튈 수도 있으니까. 튀니까가 아니라 튈 수도 있으니까.
그런 가능성이 있으니까.
외국으로 가면 끝.
그렇죠.
예.
가능성이
가능성이 있으니까. 그래서 막 되게 싫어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안 주려고 막 그래요. 근데 처음에 사는 집이 너무 불편하고 마음에 안 들고 막 너무 학교도 멀고 이래 갖고 제가 1 년 만에 이사를 했어요. 근데 이 이사를 저처럼 저는 약간 1 년은 참으라고 해요. 그냥 1 년 어쩔 수 없으니까 계약이 1 년이니까. 근데 이제 다음 집을 찾을 때 진짜 제가 3 개월을 집을 봤어요. 3 개월을.
신중해야
예. 그 과정에 진짜 자료 엄청 찾고 조사하고 막 돌아다니고 그리고 이 집을 구하면서 약간 '내가 이렇게 비굴해질 수 있겠구나.'를 경험을 해요. 그러니까 이 집을 보러 온 사람이 저만 있는 게 아니에요. 엄청 경쟁적이거든요, 유학생들 1 번에 들어오니까. 그래 갖고 저 하는 일, 뭐 집 재산, 차는 뭐고 한국에는 뭐 얼마나 있고 뭐 이런 걸 다 쓰게 하고 여기 아는 사람 누가 있냐고 전 집주인한테 추천서를 받아오고 막 완전 내가 막 "저 좀 받아주세요." 막 이런 느낌으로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이게 되게 다르구나.'를 알았어요. 그래서 내가 처음에 들어올 때 그렇게 막 3 개월치를 먼저 내겠다고 막 난리를 부려서 들어온 거구나 이런 걸 알았거든요. 근데 어쨌든 처음 들어올 때 집은 그냥 1 년을 살아본다. 아니면은 그걸 참을 만하다. 이렇게 살아도 된다 하면 그렇게 사셔도 상관없는데 저는 좀 힘들었어요. 그래서 바로 1년 만에 이사를 했어요. 그래서 처음 들어온 집은 아무도 마음에 들어하기 어렵다. 그걸 좀 알고 오셔라. 이렇게 말씀.
마음에 깔아 놓고
예예. 그냥 이 집이 어차피 인터넷 쇼핑하듯이.
베스트 제일 좋으면 베스트인 거고 아닐 수도 있으니까.
예예예. 몰라요 그거는. 이제 와서 보셔야 아는데 진짜 대부분 별로 마음에 안 들어 하세요.
<laughs> 아.
마음에 안 들어요. <laughs>
또 오셔서 뭔가 뭐
힘들었던 거요? 일단 영어가 안 되니까 제가 너무 고생했어요.
그럼요.
영어가 안 되니까 고생을 많이 했는데 영어가 제가 한국에서만 지금 한 40 년을 살은 사람이 여기서 뭐가 이게 되겠어요. 안 되죠. 그래 갖고 이 캐나다는 알아봤더니 통역 서비스가 되게 많아요.
음.
그래서 인제 뭐 교육청이랑 일 볼 때 처음에 막 '어떡하지?' 막 이렇게 구글 막 이렇게 물어보고 이렇게 요즘은 번역 기능이 있으니까.
하고.
예 막 하고 막 이렇게 했는데 이게 진짜 좀 없어 보이잖아요. 나 너무 뭐 못하는 이래 갖고. 근데 누가 알려주더라고요, 통역 서비스가 있다고. 이제 그 후로는 당당하게 불러요. 통역 코리안 인터프리터 하면은.
아 그냥 당일날 바로 요청을 하는 건가요?
당일날은 안 돼요.
아.
그냥 미리 그 인제 한국어 통역사를 좀 부탁을 한다. 그러면 데려다 줘요.
"맨날 좀 필요하다." 이런 식으로.
예. 아니면 전화로 뭐 이렇게 해도 되고 줌으로도 해요. 요즘 줌으로 많이 하더라고요.
이런 식으로 좀 저희하는
예예. 그리고 선생님 미팅할 때도 선생님들 미팅을 또 되게 많이 해요, 여기는. 뭐 이렇게 분기마다 학생들 별 내용 아닌 걸로 15 분씩 미팅을 한단 말이에요. <laughs> 15 분씩 미팅을 하는데 이 15 분이 생각보다 길어요, 영어로 얘기를 하려면. 근데 그때 교육청에 연락을 하면 그 처음에는 통역 제가 애들 초등학교 때는 통역사가 왔거든요.
영어로.
근데 요즘은 그것도 줌으로 하신다고 하더라고요. 그래 갖고 줌으로 이렇게 쉽게 얘기할 수 있게 도와주세요. 그래서 그냥 통역 안 되면 불러요. 저는 막 공무 이런 거 보다가 안 되면은 그냥 "코리안 플리즈." 이러면은 알아서 구해다 주고 그럴 수 있어요. 그래서 그것도 좀 이용할 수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아 제가 그리고 캐나다 오면서 좀 이해를 제가 힘들었던 게 캐나다를 모르고 왔단 말이에요. 정말 아무것도 모르고 왔는데 알고 봤더니 여기는 밥 먹는 시간이 저희 아들이 15 분밖에 안 돼요, 초등학생이.
쉬는 시간이 아니고.
예. 그러니까 애가 맨날 도시락을 남겨요. 그래서 "왜 이렇게 남겨? 왜 밥을 못 먹어서 배고프대요." 가면 막 밥을 먹어서 왜 이러나 봤더니 초등학교 그 점심시간 15 분밖에 안 주는 거예요. 그리고 예.
초등학교 때인데.
근데 그 secondary는 안 그래요. Secondary 1 시간 정도 돼서 막 집에 와서 먹기도 하고 이래요. 근데 그 초등학교 때 처음에 그게 너무 힘들었어요. 이렇게 밥을 막 막 흡입을 해야 되니까. 근데 그런 게 좀 달랐고 또 달랐던 거는 recess라는 게 있어요. 그게 우리로 치면은 예전에 우유 먹던 쉬는 시간 같은 느낌? 쪼끔 긴 쉬는 시간 기억하세요?
음.
저희 시대 때는 있었거든요.
10분 아니셨나요?
쉬는 시간이 쪼끔 긴 쉬는 시간이 있었어요, 저희는 중간에. 우유를 먹을 수 있게 우유를 배급해 주고 이런 시간이 있었어요.
우유 다 가져오고 당번들.
예예. 근데 뭐 이게 너무 옛날 얘기인가? 근데 어쨌든 그 이렇게 우유 이 쉬는 시간이 쪼끔 긴 쉬는 시간이 있어요. 그때 애들을 예, recess로 다 내보내요.
그거를 recess라고.
근데 뭐 내보내서 노는 건 좋죠. 밖에서 막 좋은데 여기가 밴쿠버가 레인쿠버예요, 아시다시피. 비가 진짜 많이 온단 말이에요.
<unintelligible>
예. 근데 비가 그렇게 오는데 애가 쫄딱 젖어서 와요.
아, 그런데 그걸 나가라 하는 거구나.
나가요. 비가 와도 눈이 와도 바람이 불어도 나가 놀아야 돼요.
<unintelligible> 아.
그러니까 우리 개념으로는 이게 이해가 안 되는 거예요. '왜 나가야 돼?' 그러니까 이런 그러니까 그러니까 처음에 저는 이제 한국 엄마니까 이게 조금 힘들었어요. 그래서 그 옷을 그래 갖고 막 사 주고 이제 부츠 입혀 주고 이러는데 또 애가 불편하니까 또 벗고 막 이렇게 다 젖어오고. 근데 지금은 이제 익숙해져 갖고 뭐 그러든 말든인데 처음에 왔을 때 그게 힘들었고 그때 감기를 많이 걸렸어요, 그래서. 그런 거. 그러니까 좀 진짜 학교 문화도 다르고 우리가 이해하는 게 너무 달라서 좀 이해를 좀 하시고 접근하셔야 된다. 네. 이런 생각이 좀 들어요.
제가 좀 듣기로는 아이들이 학교를 가면 그 부모님들도 뭔가 뭐 학교 행사나 이런 봉사활동 같은 게 있다고 그걸 하는 게 아니 필수로 해야 되나요?
음. 그러니까
아니면 하는 게
필수 아니에요. 필수 아닌데 PEC라고 해 갖고 그 부모들이 돕는 그 조직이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학부모회 이런 게 있는데 저는 거기에 들진 않았는데 예예.
어머니회 같은.
어머니회 같은 게 있어요. 근데 그 어머니회 같은 게 있어서 뭐 예를 들어서 뭐 fun day 이럴 때 같이 모여서 막 핫도그도 만들고 뭐 같이 인제 학교 봉사도 하고 이런데 인제 secondary 가면은 필요가 없어요, 별로. 그거 하시는 분도 있는데 저는 secondary 가서는 그냥 아예 신경을 놔 버려서 신경 안 쓰지만 초등학교 때 제가 그 학교 봉사활동을 되게 많이 했는데 그게 좀 큰 도움이 되었어요. 그러니까 아까 말한 그 모든 문화적인 차이나 이 캐나다를 제가 아직 이해하지 못했을 때 봉사활동하면서 되게 많이 배웠어요. '아, 학교가 이렇게 생겼구나. 아, 선생님들이 이렇게 하는구나.'
학교
예. 그러니까 뭐 예를 들어서 recess 시간이랑 점심시간에 애들이 무조건 밖에 나가야 되거든요. 무조건 밖에 나갈 때 선생님들도 쉬는 거예요. 그러니까 담임 선생님도 쉬어요. 그래서 duty teacher라고 해 갖고 그 봉사활동 하시는 분들이 와 갖고 애들을 봐요. 그래서 그런 것들도 제가 봉사활동 가서 알게 된 거예요. '아, 여기가 이렇구나.'를 알게 됐고 그리고 거기서 인제 학부모들하고 좀 친해지면서 여기를 살아남는 법을 배웠어요, 많이. 뭐 인제 예.
그리고 영어는 하셨나요?
영어 걔네도 안 되고 저도 안 돼요. <laughs> 그냥 다 안 돼요.
어.
우리 그냥 다 잘 안 되는 애들 이게 왜냐면 유학생들이 많으니까. 그리고 예.
유학생들이 많아서 다양하게 이민자 가족들.
이민자도 많고. 예예. 그러니까 뭐 되는 사람도 있겠죠. 그럼 되는 사람이 알아서 그 불편함을 감수해요. 그냥 우리는 제가 성격이 그냥 E예요, E 저는. 그래 갖고 저는 어려움이 없었는데 그냥 뭐 알아서 나는 내가 알아서 개떡같이 말하면은 찰떡같이 알아들어라 이러고 인제 말하고 걔 말 못 알아들으면 "뭐라고?" 하고 이제 구글. <laughs> 근데 오래 있다 보니까 지금 이제 7년 있어서 지금 영어 많이 늘었거든요. 지금은 어렵지가 않은데 그때 좀 힘들었지만 그거에서 좀 많이 배운 것도 있고 문화를 좀 이해했고 그리고 이제 선생님 대하는 법 같은 것도 많이 알았어요. 예를 들어 막 한국에 인제 교장 선생님은 우리가 막 조심하잖아요. <gasps> "어 교장 선생님." 이러고 교장 선생님 밑에 인제 담임 선생님들이 있고 뭐 이런 좀 위계가 있는데 여기 위계가 없거든요. 그래서 약간 이건 좀 팁인데 이거 나갈 수 있나 방송에? 제가 지금 얼굴이 안 나와서 괜찮겠죠? <laughs> 교장 선생님은 우리 애의 어떤 학교 생활에 큰 영향을 주는 존재가 아니에요. 그래서 그냥 별로 관련이 없어요. 근데 반면 그 선생님은 진짜 엄청나게 큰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되도록 선생님하고는 문제를 일으키지 말라고 권하고 싶어요. 이거는
어느 정도 관계를 네.
예. 그러니까 좀 이분이 예.
선생님이
예를 들어 막 점수 주는 거 마음에 안 들어도 그냥 "네." 이렇게 <laughs> 그냥 뭔가 문제를 일으키지 않아야 돼요.
아.
그냥 "아 네." 그러니까 다 되게 좋게. 싸우면 안 돼요. 그러니까 뭐 싸운다기보단 그렇고 좀 어떤 의사 이렇게 막 할 수 있잖아요.
네.
그냥 다 받아들이세요. 이건 팁입니다. 제가 살면서 느낀.
근데 뭔가 그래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는 게 있었어요.
아 그냥 참으셔야 돼요.
아 진짜요?
<laughs> 학교를 전학을 가시든가. 그러니까 네.
아 그런 거 극단적으로.
여기는 teacher union이 엄청 세 갖고 막 진짜 파업하면 한 달도 파업하고 이러기 때문에 함부로 이제 그러시면 안 되고요. 대신에 뭔가 학교에서 부당한 학교 차원의 부당한 일이 있었다. 그럼 교장 선생님하고 싸워도 돼요.
음.
왜냐면 그분은 우리 애한테 직접적인 영향을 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싸운다기보다 인제 의사 표현을 하는 거죠. 그러니까 저는 인제 그런 일이 있었거든요. 실제 애가 뭔가 이렇게 백인 애들하고의 문제 때문에 그냥 내가 느끼기엔 이건 인종차별인데 이래 갖고 다 교육청 부르고 통역 부르고 해 갖고 교장 선생님하고 이건 학교 차원에서 예.
자리를 만드셨네요 그냥.
"니네가 학교 차원에서 네가 나한테 이거 잘못한 거다. 우리 애는 인터내셔널이고" 이제 막 설명을 했어요. 그랬더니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다고 넘어가서 좀 약간 당하고 있으면 안 되는 상황들이 있어요, 생각보다. 그리고 약간 개인적인 이건 정말 저의 개인적인 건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냥.
얘네가 미안하다는 얘기를 잘 안 해요. 그러니까 이렇게 부딪히면 "쏘리." 막 이러는데 학교에서 그런 일이 있어요. 그러면 분명히 내가 봤을 때 부당한데 끝까지 쏘리라고 안 하는 거예요. 그래서 '아이 왜 이러지?' 막 이런 일들이 있었고 저는 인제 뭣도 모르고 막 뭐라고 하니까 "쏘리." 이랬는데 쏘리라고 하지 말라고 백인 여자애가 알려줬어요. 그 아까 하키를 시키자고 했던 그 엄마가 어떤 일이 있을 때 우리 그 아시아 애들이 하는 방식이 "아 죄송합니다."
어.
하고 수그리고 막 선생님 이렇게 하지 말고 싸우라는 게 아니라 "우리 애 얘기를 들어봤어? 아니면 이 상황은 어땠어?" 그리고 애한테 물어보고 쪼끔 인제 약간 감정 표현을 하지 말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 후로는 제가 좀 학교랑 이렇게 좀 없어졌는데 처음에는 몰라 갖고 막 <gasps> 이러고 다녔는데 지금 후회해요 그거.
음.
<laughs> 그때 좀 힘들었어요. 나는 막 다 죄인 같고 막 영어를 못해서 내가 이랬는데 그건 아니더라고요. 그냥 내 "이거는 나한테 부당해. 그리고 네가 이거는" 쪼금 이렇게 따진다기보다 정확하게 좀 짚고 감정 없이 정확하게 짚고 내가 말을 못 하겠으면 통역을 불러서 "이 아이의 이 상황에 대한 이야기를 들어보셨나요?" 이렇게 좀 한 번씩은 얘기를 하는 게 좋다. 단 담임 선생님하고는 하지 마라.
담임 선생님한테는 관계를 좋게.
아 담임 선생님 하지 마세요. 네.
네.
아 큰일 나요, 큰일 나. 담임 선생님하고는 그냥
아 완전 꿀팁인 것 같은데 처음 듣는 내용이라 저도 이거.
아 이거는 근데 좀 약간 개인적인 의견이에요. 제가 경험했을 땐 그랬어요. 제 모든 얘기는 다 개인적입니다.
경험담이시니까.
예. 그리고 여기는 솔직히 인제 선생님한테 선물 줘도 되거든요. 예 김영란법 같은 게 없어서. 그래서
아 그런 게 있나요, 여기도? 선물 주고 뭐.
선물 막 줘요. 그리고 중국 엄마들이 얼마나 많이 줬는데요 이미.
어.
<laughs> 그래 갖고 네 현금으로도 주시고 막 기프트 카드로도 주시고 막 이래서 좀 네.
아. 어? 이건 좀 넣어도 되나? <laughs>
막 주세요. 근데 이게 이제 안 주셔도 상관없어요. 이렇게 주는 게 그렇다고 막 엄청 크게 주는 게 아니고 막 $25. 뭐 예예.
아 기프트 카드 말고.
뭐 $50 주면 진짜 뭐 '와 왜 이렇게 많이 줬어?' 이 정도고 막 카드 <laughs> 뭐 그 수준인데 이제 가끔 이제 유학생들이 와 갖고 분위기를 조금 망쳐요.
<unintelligible>
인제 새로 오신 분들이 이렇게 막 너무 막 주시면 그 나머지 분들이 힘드니까 그렇게 주지 마세요. <laughs> 네.
아 오늘 이렇게 그래도 좀 긴 시간 얘기를 나눠 봤는데 진짜 현지에서 경험한 내용이랑 그런 7 년간의 노하우가 들어있는 찐 경험담이라서 너무 좋은 내용이 많았던 것 같습니다.
네. 그쵸. 제가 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좀 뭐 유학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나 지금 또 유학하시고 계신 유학맘들 분들께 좀 많은 도움이 됐으면 하는.
네. 네. 아 네.
네.
네. 근데 참고만 해 주세요, 참고만.
그래도 이렇게 시간 아 예.
<laughs> 개인적 의견이니까.
참고만. 네. 또 그런 게 이런 일이 있었을 때 이렇게 한번 생각을 해볼 수도 있는 거니까.
<laughs> 네네. 그냥 '이런 사람도 있다. 저 아니고 다른 좋은 경험도 많고 뭐 다르니까 그냥 이 유학을 온 7년 된 고인물 아줌마가 느끼기엔 이렇다."
네. 아.
이렇게 이해해 주시면 됩니다. 네.
아무튼 오늘 이렇게 시간 내주셔서 정말
네. 아유 뭐 저도 즐거웠습니다. 제 막 속세를 다 얘기할 수 있어서 좋았습니다.
네. 저도 재밌게 재밌게 얘기를 한 것 같아서 감사합니다.
아 네. <laughs> 네.
네. 다음에 혹시 또 기회 되시면 한번 또 나와 주세요.
감사합니다. 아 네.
재밌게.
불러주세요. 저 1 시간 동안 떠들 수 있어요.
네.
<laughs>
알겠습니다. 오늘 그럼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네.
감사합니다. 네.
수고하세요.
들어가십시오.